근데 복사하기 위해서는 예.
근데 복제된데 얘가 안 움직이지?
근데 이제 이게 떴잖아요. 이게 떴으면 이게 이제 딱 꽂잖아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ESC 한번 붙여요.
지금 한번 만드는 걸 가지고 계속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이제 옆에 걸 만드는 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틀어지는 것들. 예. 자꾸 위로 내려가고 밑으로 내려가고 하는 걸 어떻게 하느냐. 그것만 마무리하면 되거든요. 일단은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형태를 먼저 만들어 놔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 아래쪽도 일단 4개 똑같네요. 아래쪽도 4개 똑같이 복사해서
방향키 왼쪽, 왼쪽. 이게 더 편하게 하는 거예요.
붙여넣기 하고. 예.
땡기는
자, 이런 상태에서 이게 간격이 너무 넓으니까 얘네들이 크잖아요.
그리고 빠져나가.
그러면은 간격을 줄여주면 돼요. 이 블록 지워가지고 컨트롤 누르고 방향키 누르면 줄어들죠. 이렇게. 그죠? 얘네들도 예, 방향키 눌러서 당겨주면 되죠. 이렇게. 그죠? 공간 남은 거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물려주고, 또 얘들 드래그 해가지고 예, 컨트롤해서 좀 당겨주고, 최대한 당겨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을 이제 정확한 센터에 이제 얘 높이랑 거의 맞춰주고요.
컨트롤 눌러갖고.
이렇게?
컨트롤.
이거 조심하시고. 자,
자, 서로 이렇게 좀 맞춰주는 것도 좋아요. 양쪽하고 맞춰서.
이 상태에서 좀 줄인다 그러면은 이거 눌러주면 되는데, 근데 여기서 이거는 이렇게 만들 필요 없고, 줄여야 돼요.
예. 지금 오전 예배가 너무 크니까 예, 좀 이렇게 작게 좀 줄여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크기를 좀 줄여주면 돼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만드는 컨트롤 누르면 위로
그리고 하나 또 만들 수 있겠죠?
줄여주시, 예, 이렇게 해서 줄이시면
복사해서
돼요. 하나 더 줄이시죠. 그렇게 줄이는 거예요.
여기다가 붙이기 또 하고,
그 다음에 ESC 이렇게 해서 빠져나가시고
그 다음에 간격 줄여주고, 맨 밑에 있는 거는 한 줄이잖아요.
또 이렇게 해서.
한 줄. 한 줄이니까 한 줄 당겨서 해주면 되고, 한 줄 복사해서 말씀 선포만 있네요. 얘도 드래그 해가지고 복사 붙여넣기. 하여튼 옆에 거는 그냥 복사 붙여넣기잖아요, 전부 다. 그죠? 복사 붙여넣기 하는데 문제는 어떻게 정리하느냐. 여기 있는 거잖아요. 일단은 이와 같이 복사 붙여넣기만 다 해놔 보세요. 일단 복사 붙여넣기만. 내용은 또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자, 보세요.
자, 지금 이렇게 해서 하지 말고 지금 저를 어떻게 해야 돼 있어요? 쪽맞춤을 해놓고 했잖아요. 그죠? 그 상태에서는 잘 안 보이니까. 자, 여기 지금 편집, 보기 들어가서 편집, 화면 확대, 쪽맞춤,
음,
예, 확인, 설정, 예, 이렇게 해놓고 내려보세요. 이거 올려보세요, 한번. 스크롤바를 위로 올려보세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음,
자, 얘 복사 한번 해보세요. 얘가 지금 10개짜리 복사한 거죠. 그죠? 얘 위에 거 복사해보세요. 얘 선택된 건가요, 지금? 아니요. 얘를 선택해야죠, 얘. 박스를. 예, 클릭. 예, 복사. 복사. 예. 요거다 대고 붙이기. 찍은 다음에. 예, 클릭.
이거,
예, 그래서 컨트롤 V. V 그냥 해도 되고요. 붙이기 됐죠? 그 다음 칸이 4칸이죠? 여기서 4개만 따오면 되겠죠?
음,
그래서 이거 같은 글씨체 뭐 있는 게 뭐 있나요? 신앙 고백, 찬양, 기도. 하여튼 4개만 그대로. 여기 보니까 다 안 쳐놨어요, 지금.
음,
뭐 다 똑같이 쓸 수 있는 거니까. 일단, 그래서 4개. 일단 손 쳐보세요. 이게 지금 복사가 잘못된 게 뭐냐면, 아, 복사는 제대로 했구나. 하여튼 이 4개만 긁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네 칸. 그죠? 4개. 4줄, 3칸이죠? 네, 네.
음.
클릭하세요.
그냥 클릭해?
네, 다시 클릭해보세요. 딴 데 클릭해보세요. 다시. 여기다 클릭해보세요.
뭐다?
네, 아무데나 클릭해보세요. 다시 여기서부터 쭉 4칸.
음,
여기서부터 쭉 드래그 해보세요. 쭉 밑으로 쭉, 그렇죠. 됐어. 쭉 여기까지. 네, 거기다 놓고 복사. 복사. 밑에 내려놓고 찍고, 붙이기. 컨트롤 V 그냥. 네, 됐죠?
음,
이게 지금은 따닥 된 게 뭐냐면 두 번 눌렀고 두 번 복사했거든요. 되돌리기 한번 눌러보세요. 하나 없어지죠? 얘는 일단 없애보세요. 그 다음 얘 복사해서
아니다.
예, 그죠? 복사. 예, 그래서 밑에다 놓고 붙이기. 컨트롤 V. 예. 그 다음에 또 4개짜리죠? 예. 또 똑같이 여기 4개 또 복사해서
근데 그냥, 음,
네, 드래그 해갖고 아니요. 눌러주고, 네, 그죠? 까맣게 눌러주고, 네, 복사. 다, 네, 그대로 복사. 찍어서 V 붙이기 해보세요. 컨트롤 V. 네, 됐죠? 자, 또 내리고, 자, 여기서요.
음,
지금 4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3개만 만들어졌잖아요.
음, 음.
간격이 없어서 그렇잖아요. 그럼 여기 지금 간격이 많이 벌어져 있으니까 간격 좀 올려주고요.
어떻게
여기 위쪽에 찍어보세요. 네, 그냥 놔두시고 얘 쭉 긁어보세요. 쭉 드래그 해보세요. 까맣게 칠하세요. 전체 여기까지. 네, 그 상태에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 위로 눌러보세요. 쭉 눌러보세요. 더 최대한 눌러졌나요? 근데 지금 얘를 보니까 간격이 전부 다 틀려요. 그리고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전체 선택해가지고 보면은 셀 높이를 같게라는 게 있어요. 같은 높이로 되죠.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조금 안 컨트롤 누르고 방향키 누르면 쭉 줄어들죠. 이렇게.
음,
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얘도 지금 이렇게 올려놓고, 쭉 올려놓고 여기 당겨놓고 위에 여기 최대한 작게 여기부터, 그래서 컨트롤 키 눌러서 줄이기, 여기서 높이를 같게 하고 여기서도 줄여주세요. 지금 보니까 대체적으로 얘네들이 좀 크죠?
음,
그죠? 얘네들이 줄일 필요가 있겠죠?
음,
그럼 줄이면 다 줄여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얘를 찍어가지고 크기를 좀 줄여주고, 그죠? 줄어들죠? 최대한 줄여지는 거죠. 얘도 틀어주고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하면서 점진적으로 세밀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줄어들죠. 그 다음 이 상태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어차피 여기 하나 또 복사해서 이게 제가 다 해준 김에 복사해, 아이고 잘못됐죠? 잘못돼서 조절을 누르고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이기. 그쵸? 밑에다가 그냥 한 칸만 만들면 되죠. 네. 얘를 자 이제 하나, 여기 하나니까 이 하나 복사해가지고 여기다 붙이기 하세요. 한 칸만 복사해갖고. 그래서 얘를
이거 지금 어떤 건 됐어요?
뭐야, 아까 한 시간인데 이게 지금 원래 좀 많이 느려요. 느린데 한 시간 딱 줄 수는 없고 이게 여기다가 이런 건 아닌데 얘가 워낙 느려.
아, 이게 관계도 있어요?
네.
한 시간 남은 상자요?
얘가 너무 속도가 그래서
아까 처음에 하자마자 입력 안 된 거예요?
아니 그때부터 제가 복사를 했는데 워낙 이제 느린 거야.
예, 예. 아,
이 자체가 느려.
아, 예, 예.
이런 같은 경우는 좀 빠르거든요.
아, 예.
용량도 64기가짜리 이런 게 있긴 있더라고요.
들어오는 거예요.
예, 바로 불 들어오는 게 뺐다 뺐다 하는 게 얘네들이 빠르긴 빨라요. 근데 이제 갖고 다니기 조금만 편하게 하려고 이제 이걸 했는데 너무 이게 디지털이라고 그러면 얘는 아날로그로 보면 돼.
맞아요.
그렇게 느려요. 너무 느려.
그렇게 되는 거네.
예.
요 안에 보는 거는 뭐 관계없고요.
예, 그런 거 상관없고.
목사님 <coughs> 주보 완성까지 다 만들어 보셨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번에 가서도 마찬가지죠. 이제 하는 거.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끼워 맞춰가지고 딱 끼는 거. 그죠? 실제로 한번 해보세요. 해보셔야 되지.
저 독기 위주로 해가지고.
실제로 만들 수 있어야 되니까.
예, 예.
해보세요.
뭐, 그림부터 먼저 내야 되고. 상자부터 먼저 막.
그림도 네? 그치, 얘부터 복사 하고, 여기 아까 이제 이거부터 그렸어야 되잖아요. 지금 뭐냐면 얘는 지금 조그만 얘가 그려져 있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얘는 그려져 있잖아요. 얘를 복사해가지고 아까 이제 여기다 붙이기 하게 되면 바꿔쓰기가 돼버렸어요. 그래갖고 이 직사각형을 그려봐요.
주문 너무 안 넘어갔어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놓고 글상자로, 그죠? 해놓고 이걸 뭐라 그랬어요? 글상자로 해서 이게 지금 됐잖아요.
예,
그러면은 엔터를 해놓고 얘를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복사 붙이기, 그죠?
예,
아니, 밑에다가 찍어놓고 얘를 위로 올려야 되는데 안 올라가잖아요. 안 올라가죠?
예.
얘를 두 번 클릭하면 기본에서 글자체를 치고 해서 딱 누르면 얘를 치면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아, 방향키 안 돼요?
방향키가 안 되고 엔터를 쳐서 그래요.
어,
엔터를 쳐서. 올려놓고.
예, 이거는 뭘 한다 했어요?
방향키는 이제 이런 테두리 안에서, 박스 안에서 이제 움직였던 거고요.
예, 예, 예,
자, 얘를 이제 여기 보면 이게 10칸이잖아요.
예, 예.
10칸을 여기 복사해서 붙이기 해보세요.
저 목사님, 보통 몇 시까지 하실 겁니까?
예. 그만할까요? 시간이.
좀 조금씩 떨어지고.